너무한 거 아니야? 야, 뭐 몇 번 불쇼하고 그냥 세네 번 하고 끝나네. 지가 기다렸는데, 와. 어, 색깔이 바뀌었어. 아, 아홉 발. 아홉 발인데, 아홉 발. 아홉 발 쏘고 한참 뒤에 또 하네요. 이게 바로바로 연달하는 게 아니고. 와, 물이다, 물. 와, 물 뿌리네. 어디까지 날라오냐? 와, 물 여기까지 날라와. <laughs> 물 여기까지 날라오네. 야, 이거 우산 없으면 다 젖겠어. 우산이랑 우비를 챙겨야 되는구나. 와, 우산 필수네. 끝났어, 끝났어. 와, 물 또 뿜습니다. 물을. 와, 이렇게 끝. 와, 이게, 이게 답니다. 이게, 이게 끝이에요. 네. 어, 한 번 더. 한 번 더. 이거 몰려고.